할렐루야. 유월 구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께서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주의 손을 붙잡고 주님의 임재를 믿으며 평강으로 인도함 받는 귀한 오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찬송드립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댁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제이십 장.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스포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아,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정말 잘 될 수 있었어, 잊지 못할 정도로 기억에 남을 만한 친구가 있으십니까? 요즘에는 정말 친구 한 명 사귀기도 쉽지 않은 시대인데요. 저의 친구들은 어릴 적 추억으로만 남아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친구들을 통하여 도움을 받으며 잊지 못할 그 순간들이 있으시죠? 오늘 사무엘상 이십 장을 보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의 우정을 뛰어넘어 언약을 맺고 있는, 어, 모습인데요. 언약은 뭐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거는 정도의 그냥 약속하는 수준이 아니라 생명을 담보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의 대화를 보시면 다윗이 굉장히 억울하고 화도 많이 난 듯하게 보이죠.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 관계이면서 특별히 요나단이 다윗에게 희생하고 아낌없이 무엇인가를 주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단은 나라의 왕자이고 다윗은 양치는 목동이에요. 서로 비교할 수가 없고 함께 있는다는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관계죠. 하지만 요나단은 그런 것에 외부적인 것에 의미를 두지 않아요. 다윗 그 존재 그 자체로 요나단은 그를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계속 나오는 말씀이에요. 다윗을 자신의 생명같이 요나단이 사랑한다고 거듭 말씀한 내용이 그런 것이죠. 요나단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에게 엄청난 불평과 탄식을 막 쏟아내고 있는데요. 일 절에 보면 무엇이라는 말만 세 번을 하죠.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계속 도망다니는 여정 속에 얼마나 다윗이 지쳤는지 모릅니다. 요나단에게 내가 뭘 했길래, 내 죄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내 아버지 사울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인데 내 생명을 찾느냐라고 말하면서 바꿔서 얘기한다면 왜 자꾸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여기서 사울의 시기와 분노는 가라앉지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뒤에서 가서 보시면은 오히려 요나단이 사울 앞에서 다윗은 정말 죄가 없습니다. 선한 일 한 사람한테 어떻게 그러십니까? 라고 할 때 사울은 요나단을 죽이려고까지 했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앞뒤 좌우 이런 게 하나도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사울의 시기와 분노 가라앉지 않아요. 다윗이 죽을 때까지 사울은 이 들끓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정말 이 죽음의 지경까지 몰려가는 위협을 거세게 받은 것이죠. 그러면서 왜, 뭐 때문에 라는 말을 자꾸 하는 거예요. 정말 아무런 죄도 없는데 죽음의 위협에 몰린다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라고 하면서 이 죽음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죽음에 관하여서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요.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다윗에게 안심시켜주고 마음에 희망적인 메시지를 계속 전해주죠. 이 말도 요나단이 다윗을 안심시켜주기 위해서 엄청 많이 말을 해요. 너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너 안 죽어. 너 괜찮아. 오히려 요나단이 내가 아버지 사울을 설득해서라도 절대 너에게 해를 가하는 일이 없을 거야 라고 자꾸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렇게라도 말을 요나단이 해줬어야 돼요. 다윗은 사울에 대한 상실감, 분노, 억울함, 쭉 계속 도망쳐 다니는 그런 지친 마음들로 인해서 이제는 사울을 신뢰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기 때문이죠. 이런 다윗에게 요나단이 위로해주고 확신을 심어주는 말이 너 괜찮아, 너 아무 일 없을 거야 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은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너한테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만약에 아버지가 너를 해치려고 하는데도 그 일이 너에게 알려주어 너를 평안히 가게 하지 않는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게 원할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거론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벌받길 원해. 그러니까 너 안심해. 이런 관계인 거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시고 언약을 맺는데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마쳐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관계의 축복을 많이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없는 것, 나한테 부족한 것, 불편한 것, 괴로운 것, 답답한 것, 부정한 것 등 이런 어둠의 측면이 우리를 막 짓누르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내 경험과 내 지식과 살아온 방식으로 해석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막 어떨 땐 이런 말도 하죠. 내 인생이 되는 거 하나도 없다. 왜 이렇게 난 안 풀리는 거야? 겉으로 보여지는 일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이 기억나지 않는 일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일 없으십니까? 그런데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면서 절대로 다윗 너에게 해가 되는 일은 없을 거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야 라는 확신과 그 믿음으로 변함없는 사랑을 전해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환경과 상황에 따라 살지 않고 우리는 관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누구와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교회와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 중심이 바로 십자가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맺으면서 교회 안에선 너나 할 것 없이 예수 이름으로 하나 되는 그런 축복된 관계로 우리는 살아가요. 관계가 생명이고 관계가 힘이고 관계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 자신이 또한 교회이기 때문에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이 결코 하나됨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 그 축복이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하나님의 아낌없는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믿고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내 옆에 있는 자, 나와 관계에 있는 자가 특별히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그런 관계의 축복 속에서 우리에게 은혜와 소망의 메시지만 전해주고 확신 속에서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소망으로 오늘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인도함 받으면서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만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로 승리하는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관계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땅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으로 너는 나다 이 정신을 실현하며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나 점점 세상은 험악하고 또 우리를 위협하고 대적하는 무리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환경과 외부적인 요소들이 우리를 또 숨막히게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교회에서 너와 나의 관계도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연합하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언약 가운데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약속 믿고 굳게 서는 우리 손잡는교회 모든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의심하지 않도록 오히려 말씀이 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떠올리게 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없던 힘도 내게 하는 창조의 능력이 발휘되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공급되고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날 되도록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받기에 충분한 은혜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다 받게 하셨습니다. 세상에 속지 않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 돌보심을 받으며 우리 곁에 항상 주님이 계심을 믿고 오늘도 그 평강 가운데 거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